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인데요. 제가 육 절에서 십일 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나와 함께 진중에 출입하는 것이 내 생각에는 좋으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이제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에게 거슬러 보이게 하지 말라 하니라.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내가 당신 앞에 오늘까지 있는 동안에 당신이 종에게 무엇을 보셨기에 내가 가서 내 주 왕의 원수와 싸우지 못하게 하시나이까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목전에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나, 아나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은 말하기를 그가 우리와 함께 전장에 올라가지 못하리라 하니 그런즉 너는 너와 함께 온 네 주의 신하들과 더불어 새벽에 일어나라. 너희는 새벽에 일어나서 밝거든 곧 떠나라 하니라. 이에 다윗이 자기 사람들과 더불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떠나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돌아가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로 올라가니라. 아멘. 오늘 이제 함께 우리가 계속해서 새벽 기도회 때 사무엘상 말씀 나누는데요. 오늘은 이제 이십구 장 말씀입니다. 어, 이 이십팔 장서부터 삼십일 장까지는 이제 사울 왕의 에, 몰락이 그려지고 있죠. 어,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 길보아 전투, 그 전투를 이제 계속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어, 이제 어제 말씀 나누면 보시면 그 사울이 이 블레셋이 쳐들어온 것에 대해서 이제 두려워해서 어, 근데 딱히 방법이 없지요. 하나님의 응답이 없고 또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해 줄 선지자도 없고, 그러니까 하는 방법이 뭐예요? 세상 사람들의 방법을 쫓는 거예요. 무당을 찾아가죠. 그래서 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무당은 또 사무엘의 그 영혼, 그냥 귀신이죠. 사단이 지금 속이는 영을 보내서 어, 지금 당신 이제 블레셋이 전쟁에 승리할 거고 당신은 이제 죽게 될 것이고 또 이 왕위가 다윗에게로 옮겨질 것이다.
그런 이제 얘기를 듣습니다. 한편 계속되는 이제 이 다윗 사울의 그 공격 앞에서, 위협 앞에서 이제 다, 블레셋으로 망명한 다윗은 목숨을 부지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만 그의 처지가 참 딱하게 됐죠. 어, 지금 이스라엘과 전투를 이제 블레셋이 벌이고 있는데 아기스 왕이 다윗에게 그 전투에 참전하자고 얘기하는, 명령하는 겁니다. 이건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어, 이, 이런 것을 기대한 바가 없어요. 그냥 단순히 에, 사울 왕이 이, 이 자기를 이제 쫓는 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또 생명의 위협 때문에 피한 것뿐인데, 잠시 피한 것인데 그 잠시가 지금 큰 수렁에 빠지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큰 낭패 앞에 있는 거죠. 어, 이, 이, 본문에 우리가 이제 이 절 보시면 거기 보면 그 군사들이 이제 블레셋 군사 쭉 섰는데 에, 이 다윗과 그 사람들은 아기스 왕 뒤에 이렇게 서, 뒤에서 이제 나아가는 거예요. 한 걸음 한 걸음 전장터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그런 형국이죠. 이럴 일이, 이, 이런 상황이 오리라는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그냥 잠시 피한 것인데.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가서는 안 될 길로 지금 간 거잖아요. 블레셋으로 피했다는 것은 성경에서 이방 땅으로 표현된 것은 물론 아닌 뭐 있지만 대부분은 뭐냐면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지금 품을 떠나서 자기의 방법대로 사는 것을 표현해 주거든요. 지금 이 길이 바로 그렇습니다. 딱 한 번 그 한 것인데 그 한 번이 어떻게 점점 더 다윗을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속담에 그런 말 있잖아요. 예, 이 바늘 도둑이 소도둑이, 소도둑이 된다. 그래서 뭐 세상에 있는 속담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아, 이번 한 번만 그냥 딱 하지 뭐 했던 그 이 불신앙의 그 자리로 들어간 것이 그를 더 힘겹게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 내가 우리가 이제 한 삶, 삶 속에서 잘못된 길로 서로가, 걸어가고 있다면, 거기에 지금 서 있다면 우물쭈물할 게 아니라 바로 결단하고 어, 그 자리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그 길이 나를 더 힘들게 만들어요. 지금은 아, 뭐 그것 때문에 내가 사는 것 같아, 뭐 해결되는 것 같고, 아, 지금 뭐 숨통이 트이는 것 같고, 하지만 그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그 길, 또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한 그 모습 때문에 그의 인생은 더 수렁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결단해야 돼요. 지금 한순간이 아니에요. 지금 한순간 뭐 음, 음, 이것 때문에 해결되고 뭐 좋은 이렇게 돼서 뭐가 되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을 지금 하고 있다면 그는 지금 빨리 끊으셔야 합니다. 빨리 거기서 그걸 결, 해결하셔야 돼요. 그래서 계속 붙잡고 있어서는 나도 문제지만 어떻게 해요? 지금 그 뒤에 서 있는 다윗의 그 함께 했던 그 사람들도 똑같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내가 신앙으로 바로 서지 않으면요, 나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 공동체 문제고 가정의 문제예요. 지금 여기 있죠. 뭐 다윗도 나, 다윗이 또 그런 경험이 있잖아요. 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그 밧세바로 인해서 그 눈에 들어온 그, 그 여인을 통해서 얼마나 더 큰 그에게 참혹한 일들이 그의 삶 속에 벌어집니까? 그의 남편 우리아를 죽이는 살인죄를 범하게 되죠. 그걸 통해서 그 가정은 어떻게 됩니까? 한 가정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잖아요. 그, 그를 통해서 얻었던 그 자기 자식은 어떻게 되나요? 하나님 그냥 놔두나요? 데려가 버려졌잖아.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바로 해야 됩니다. 순간순간 우리가 잘못된 길로 걸어가지 않도록 내 신앙을 순간순간 체크해야 돼요. 그냥 어영부영 신앙생활해서는 안 됩니다. 어, 나는 뭐 이렇게 안 해도 뭐 어, 지금 잘 되고 있어. 그 잘 되고 있는 것이 잘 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지 못한 것이 있다면 여러분이 그 잡아 온전히 새로 거기 세, 세워져야 합니다. 그 우리가 분명하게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돼요. 근데 여기 그렇게 지금 연약한 다윗의 모습이에요. 지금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진퇴양난이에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이제는 뭐 다윗이 다윗의 손을 떠난 거예요. 이걸 어떻게 여기서 뭐 돌이킬 수도 없고요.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삼 절에 어떻게 해요? 뜻밖의 일이 일어나요. 무슨 일이에요? 방백들이, 즉 이스라엘 이 블레셋 지휘관들이 다윗이 왜 여기 있냐고 지금 왕한테 묻는 거죠. 저 인간이 지금 뭐하러 여기 왔냐? 그러니까 이제 왕이 전투에 참여하려고 한다 뭐 이러니까 안 된다고 지금 이구동성이에요. 한 사람도 뭐 반대하는 사람 없이 모두가 어떻게 해요? 왕의 그 말에 이 동조하는 사람 없이 어떻게 해요? 모두 다 반대하는 거예요. 안 됩니다. 저거 어떤 사람인데 결국은 창칼을 우리에게, 우리 이 목에 댈 겁니다. 강력하게 반대하죠. 이게 누가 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개입하심이에요. 다윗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잖아요. 다윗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시고 또 그를 통해서 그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구원의 역사, 메시아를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려고 하는데 지금 어떻게 다윗이 그 일을 지금 이 연약함으로 인해서 망칠 계획, 망치려고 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그 일들을 바꾸시잖아요. 때로는 우리가 연약해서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을 행할 수 있어요. 그렇게, 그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까 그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가운데 또 하나님이 역사하심으로 모든 것들을 바꾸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일들이 일어나죠. 우리가 우리의 실수를 하나님께서는 또 그 길을 막으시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걸어가게 만드시죠. 그러니까 여기 뜻밖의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육 절 보시면 어 이제 이 오히려 어떻게 해요? 아기스 왕이 이제 큰일 난 거예요. 아니 다윗에게 뭐 행한 일이 있는데 또 그를 이제 같이 가자고. 또 이제 아기스의 계획은 그거잖아요. 이제 다윗, 이 아기스 블레셋 왕의 계획은 이제 다윗을 확실히 이제 방점을 찍으려고 한 거예요. 이제 이, 이, 이가 이스라엘과의 자기 동족과의 전투의 싸움을 해서 어 이제 우리 편을 들어서 이렇게 싸우게 되면 이제는 그는 다시는 이제 이스라엘로 갈 수도 없고 자기에게 충성할 것을 알게 된 거죠. 또 그 다윗의 용맹함과 또 총명함을 또 알았겠지요. 그러니까 자기의 큰 이제 뭐 어, 수하, 부하로 크게 쓰려고 어, 생각했던 그런 찰나에 지금 일이 틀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평안히 돌아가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칠 절에 보면 어, 그런 상황에 만약에 이 아기스 왕이 끝까지 자기의 그 이 생각을 어, 굽히지 않고 고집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무리 신하들이었지만 왕이 하겠다면 어쩔 수 없는 상황 아니에요? 그런데도 어떻게 해요? 그가 아, 그 이, 이 모든 그 사람들의 말을 수렴해서 자기의 고집을 꺾죠. 자기 계획과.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다윗이 지금 이렇게 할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 자리에 아기스 왕의 뒤에 섰을 때 그는 어떤 상황이었겠어요? 정말 자기 삶을 되돌아보면서 내가 왜 여기까지 왔나? 내가 지금 뭐하고 있나? 내가 이러려고 여기 있는 건 아닌데 별 생각이 다 있지 않겠어요? 어쩌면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했을지도 몰라요. 저는 기도했다고 봐요. 그러지 않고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없는 상황들이잖아요. 왕의 마음이 바뀐 거예요. 또 그 지휘관들이 이구동성으로 반대하는 것, 그 누가 할 수 있겠어요? 사람이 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지금 전투가 일어난 일이에요. 지금 정말 지금 이 하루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다윗을 그 길에서 벗어나게 만드신 겁니다. 그리고 다윗을 본래 길에서 또 하나님은 사용하실 계획을 갖고 계시지요. 그래서 칠 절에 너는 평안히 돌아가서 다윗의 불행한 사태를 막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세요. 때로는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내가 이 길에서 하나님 벗어나길 원합니다. 소망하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다가오는 자에게 다시 하나님 개입하시고 기회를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십 절에 보시면 어 이제 와서 이제 왕이 이, 이 에, 잘못했다는 것을 자기가 이제 전쟁에 가지 못한다는 거, 그 얘기를 쭉 하고 에, 아침 새벽같이 이제 떠나라 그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그는 십일 절에 보시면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떠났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 정말 다윗이 여기 이 지경까지 올 줄 몰랐어요. 또 어쩌다 보니까 여기까지 오게 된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어, 그 일들, 정말 일생 자기 삶 속에 어, 이제 이, 이, 만약 전쟁에 참여했다면 그는 이것으로 그냥 인생은 끝난 거죠. 이스라엘 왕이 되겠어요? 아니면 무슨 다른 일들을 하겠어요? 어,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우리가 무슨 잘못 선택을 한다 할지라도, 다윗이 잘못 선택을 한다 할지라도 그게 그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오늘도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오늘도 진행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만할 게 없어요. 아, 내가 이 일 안 하면 뭐 안 되지. 그런 건 없습니다. 아, 내가 뭐 우리 교회에서 뭐 안 하면 뭐 우리 교회 어떻게 되겠어? 내가 안 하면 하나님은 다른 방법을 사용하실 거고요. 다른 사람을 세우실 할 겁니다. 그건 뭐, 아, 우리 교회는 목사님 없으면 안 돼. 우리 교회는 뭐 어떤 분 없으면 안 돼. 천만의 말씀이에요. 제가 없어도 하나님의 일들은 계속 진행되고요. 누구에 의해서 하나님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거기에 도구일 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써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늘 감사하는 거예요. 써주시면 써주신 대로 감사해요. 때로는 쉬게 하시면 쉬기, 쉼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일을 감사하면서 그 다음 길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교만할 것도 없고 낭망할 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진행하세요. 오늘 다윗의 모습도 마찬가지예요. 다윗의 길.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다시 세우셔서 그 일들을 진행하십니다. 그래서 결국 어떻게 해요? 그 일들을 성취하시는 분이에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성취되실 것인데 그 길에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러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를 또 주시고 함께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나눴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길을 온전히 걷기를 원합니다. 잘못된 길에 서 있다면 하나님 그 길에서 결단하고 빨리 돌이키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그러한 하루 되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